안녕하세요. 치과스터디 칠입니다. 치아를 꾸준히 관리하는 습관이 무병장수의 지름길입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함께해요. 오늘의 스터디는 바로 인레이입니다. 저번 시간에 충치치료 재료에 대해 얘기했었는데 레진이나 지아이로 때울 수 있었던 초기 충치에서 좀 더 진행이 많이 되어서 치아 삭제를 많이 하게 될 때 바로 인레이를 하게 됩니다. 자, 삭제한 부위에 본을 떠서 그 부분 모양대로 수복물을 만들어서 그 자리에 넣어서 딱 맞게 붙이는 원리입니다. 본을 뜰 때는 클레이 반죽 같은 걸 트레이에 넣고 이에 붙여서 물고 있으면 그 모양대로 찍혀서 나오겠죠? 그걸 가지고 기공소에서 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은 일주일 뒤에 오라고 해서 붙입니다. 그 사이에는 파란색 임시재료로 메꿔둬서 시림을 방지하는 거죠. 자, 치아에서 조금 더 넓은 부위까지 충치가 생겨서 이렇게 더 넓게 삭제를 하게 되면 그건 onlay라고 해서 수복물 크기가 바뀌고 가격도 좀 더 늘어납니다. 여기에서 삭제량이 더 늘어나면 인레이, onlay로 안 되기 때문에 크라운을 하게 되는 거고요. 이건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인레이 재료는 금으로 하는 금 인레이, 세라믹으로 하는 세라믹 인레이, 그리고 레진으로 하는 레진 인레이가 있는데요. 금은 예전부터 꾸준히 사용되고 있는 재료죠. 인체 친화적이면서도 강도가 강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정교하게 제작이 되기 때문에 치아에 찰떡같이 잘 붙습니다. 단점은 아무래도 치아색과 다르기 때문에 심미성이 떨어지고 가격이 매우 비싸죠. 합금이긴 하지만 원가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치과에서도 제일 비싼 재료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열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뜨거운 것, 차가운 것에 좀 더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세라믹 인레이는 도자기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색상이 치아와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티가 나지 않아 자연스럽다는 게 가장 좋은 점입니다. 열전도율이 낮기 때문에 시림 증상이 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이는 쪽 치아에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. 가격도 금보다는 저렴한 편이지만 강도는 조금 떨어지는 편이고 치아 삭제량이 금보다는 좀 더 많습니다. 레진 인레이는 가격이 그나마 가장 저렴한 편이고 치아에 잘 붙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아무래도 복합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강도가 낮아 힘을 많이 받는 부분에서는 파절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정리해볼까요? 인레이는 본 떠서 만드는 수복물이다. 강도는 레진 인레이가 가장 약하고 세라믹 인레이 그리고 골드 인레이가 가장 강합니다. 심미성은 골드 인레이가 가장 떨어지고 그 다음이 레진 인레이, 세라믹 인레이가 가장 좋습니다. 가격은 레진 인레이가 가장 저렴하고 세라믹 인레이 그리고 골드 인레이가 가장 비쌉니다. 치아 삭제량은 골드 인레이, 그 다음에 세라믹 인레이, 레진 인레이 순으로 많아집니다. 힘을 덜 받는 부위라면 레진 인레이, 눈에 보이는 부위라면 세라믹 인레이, 힘을 많이 받는 어금니 부위라면 골드 인레이를 보통 추천하지만 요새는 안쪽에 번쩍이는 것을 안 좋아하시는 경우에는 세라믹 인레이를 하기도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복습은 위에 뜨는 링크에서 확실히 다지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구강, 크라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